우와, 사람이 완전 많아.
응, 다들 영웅의 귀환을 맞이하러 온 거야. 그 어느 때보다도 영광스러운 순간이니까. 카치나가 당황해서 굳어버릴지도 모르겠는걸. 이렇게 많은 주목을 받는 건 태어나서 처음일 거거든.
그러게, 수줍음이 많아 보이던데.
아무래도 내가 제때 온 것 같네.
어? 키니치, 너도 왔구나.
어, 의뢰를 하나 마무리하고 왔어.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렸지만. 샘물 무리 쪽에 일이 있었다며 다친 데는 없어?
괜찮아, 잘 처리했어. 우리 새 친구가 실력이 대단하더라고. 카치나가 침이 마르게 칭찬하던 이유가 있더라니까.
저기 봐, 슬슬 시작하려나 봐.
맞아. 먼저 한 명이 대표로 나와서 추도사를 읽고 그 다음에 다 함께 환원시를 불러. 따라와. 더 전망 좋은 곳을 찾아보자. 이따가 환원시는 날 따라 부르면 돼. 카치나한테 우리가 잘 보이게 더 높은 곳으로 가자.
나타의 용사들이여, 생명의 외침에 귀 기울여라. 우리는 기억과 전설을 물려받고 태양과 바람과 함께 성장했으며 운명과 미래를 창조해냈다. 이는 모두 나타의 불꽃이요, 나타의 피일지니.
밤의 신의 나라에서 카치나와 그 아이의 고대 이름이 보이지 않았어.
그게 무슨... 어? 보이지 않았다니 그게 무슨 뜻이야?
원래대로라면 불의 신님이 부활한 사람을 데리고 불길 속에서 걸어 나오셔야 하는데 지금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런 적은 처음인데.
뻔하지. 애초에 승리를 거두지 못한 거 아니겠어? 생각해봐. 환혼시는 모든 승자의 불꽃을 다시 피워내. 지금까지 우리가 그 광경을 수없이 목격해왔지.
불의 신님이 밤의 신의 나라에서 카치나를 찾지 못했다는 건 이번 승리에 구린 구석이 있다는 거 아니겠어?
또 너희야? 너네 진짜 카치나한테 졌다고 자꾸 모함할래?
진짜 한심한 놈들이네.
근거 없는 억측은 그만둬. 우린 심연에 맞서는 임무를 제대로 완수했으니까.
임무는 완수했어도 과정은 모르는 거잖아? 예를 들어 그 꼬맹이는 겁에 질려서 아무 도움이 안 됐다든가. 아무튼 승리를 거둔 팀에 속해 있어도 대영혼의 인정을 받지 못한 거지.
나타의 영웅을 그런 식으로 모욕하지 마! 카치나는 심연을 막으려고 목숨을 바쳤고 아직 돌아오지 못하고 있어. 근데 그런 악의적인 추측을 해?
말란이 진정해. 저런 놈 상대할 필요 없어.
그치만 저런 소리를 듣고 가만히 있을 순 없잖아.
내가 영웅을 모욕했다고? 그건 걔가 영웅이 맞을 때의 얘기지!
너!
여기 사람들한테 물어봐. 과연 문제가 있는 게 그 꼬맹이일까? 아니면 불의 신님일까? 그것도 아니면 우리 나타의 규칙이라고 할 셈이야?
확실히 환혼시로 부활하지 못하는 건 승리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해석할 수밖에. 아니면 대영혼이 생각하는 승리의 개념이 우리와는 다른 건가?
게다가 그 애 되게 약해 보였으니까.
카치나가 전투에서 도망쳤을 리는 없어. 카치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절대로 아니지! 카치나는 밤순찰자 전쟁을 얼마나 고대해왔는데! 어떤 어려움에 부딪혀도 아무리 두렵고 망설여져도 카치나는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서 나아가래야! 그러니까 모든 전말이 명확하게 밝혀지기 전까진 누구한테도 함부로 모함하거나 비방할 자격 없어!
좋을 대로 해. 어차피 밤 순찰자 전쟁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곧 밝혀질 테니까. 누가 영광을 등졌는지도 말이지.
그만, 다들 거기까지. 카치나를 포함해 모두의 승리에는 의심할 여지가 없다. 그 아이 역시 우리가 존중하고 축복해야 할 영웅이야. 하지만 그 아이의 불꽃이 다시 피어오르지 않은 것 또한 사실. 자세한 상황은 아직 조사 중이나 혼란을 준 점은 미리 사과하겠다. 더 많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조사가 끝날 때까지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는 잠시 중단한다.
어? 네?
모든 것을 예견하고 모든 착오를 방지할 수 있는 존재는 없다. 나도 마찬가지지. 다만 의문은 진실을 찾는 수단일 뿐 남을 해하는 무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 명심해라.
저는 그런 뜻이 아니라 프레시님, 전 그냥...
그렇다면 내게 직접 묻도록. 물론 내 대답에 얼마든지 의문을 품어도 좋다. 더 물어보고 싶은 것이 있나?
아닙니다. 더 없습니다.
아직 아무 답도 안 했는데 없단 말이지. 처음부터 너에게 진실은 중요하지 않았나 보군.
저 녀석 명예는커녕 불의 신한테 질문할 용기도 없나 봐.
그럼 제가 하나 여쭤봐도 될까요, 불의 신님? 제 친구 카치나는 어디 있는 건가요? 저한텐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무례한 건 알지만 조사 중이라는 말만으론 납득할 수 없어요.
지금 파악하고 있는 정보는 전부 공개했다. 한시라도 빨리 진실을 밝히고 친구를 구하고 싶다면 이번 조사에 참여하는 게 최선의 방법일 거다. 어때? 같이 가겠나?
물론이에요.
좋아. 그럼 내 회의소로 오도록.
우리도 가자.
아, 모처럼의 기회이니 괜찮다면 여행자도 회의소로 오지 않겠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군. 조사에 진전이 있으면 각 부족의 족장에게 알릴 테니 다들 안심하도록 해라. 더 궁금한 게 없으면 오늘은 이만 해산하도록. 재점화 의식이 불완전하게 마무리된 건 사과하겠다.
에? 방금 우리도 오라고 한 거야?
저렇게 말씀하시는데 가보자. 나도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하고 싶어.
상황이 긴박한 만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카치나는 의심의 여지 없는 나타의 영웅이야. 이런 일이 생긴 건 정말 유감이라 생각해. 밤의 신의 나라에 원인을 알 수 없는 소동이 벌어졌고 그곳에서 카치나가 실종됐어. 위치는 나도 파악할 방법이 없고 원인을 찾아내 해결하지 않는 한 환원시도 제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거야.
그러니까 카치나가 못 돌아온다는 뜻이야?
그래, 당분간은 만나기 어려울 거야. 밤의 신의 나라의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진.
당분간이 언제까지인데요?
글쎄, 그건 나도 장담하기 어려워.
카치나는 줄곧 밤순찰자 전쟁에 참가하기만을 꿈꿔왔어요. 나타를 지키는데 자신의 힘을 보태고 싶어했죠. 불의 신님이 생명에 다시 불을 붙여주리란 걸 알았으니까 희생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같이 훈련하다 잠깐 앉아서 쉴 때면 그 애는 언제나 환원시의 멜로디를 흥얼거렸어요. 지금쯤 고난과 역경을 헤치고 이곳으로 돌아와서 모두와 얼싸안고 기쁨과 흥분을 나눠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카치나를 지켜봐온 사람으로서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거죠? 태연하게 돌아오길 기다려야 하나요? 아니면 슬퍼서 눈물을 흘려야 하나요? 대체 우린 친구인가요? 아니면 살인범인가요?
말이 너무 과해, 말라니.
괜찮아. 네 분노와 슬픔은 이해하니까. 그리고 카치나의 생사를 도외시하는 것도 아니야, 말라니. 가능하다면 나도 당장 카치나를 데리고 돌아와서 그 아이를 걱정하는 사람들을 안심시켜주고 싶어. 하지만 일단은 우리가 처한 상황부터 자세히 들어보도록 해. 며칠 전 샘물 무리가 습격당한 것도 그렇고 심연은 나타의 규칙을 파괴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을 찾은 것 같아.
파괴요?
다들 알다시피 성화는 나타가 심연에 대항하게 해주는 근간이야. 만약 이대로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를 열고 밤 순찰자 전쟁을 벌이면 새로운 피해자가 나올 수도 있어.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성화의 힘은 점점 약해지고 심연이 곳곳에 출몰할 테지. 샘물 무리의 재앙이 빈번해졌듯이 말이야.
양쪽을 비교하자면 사실 더 심각한 쪽은 후자예요. 죄송해요. 매정한 말을 하긴 싫지만 말리포의 키니치로서 대가를 재는 건 제 의무예요. 현실의 잔혹함을 받아들여야만 분노에 사로잡히지 않고 냉정함을 유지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말라니, 당사자인 넌 두 선택이 가져올 고통의 무게를 키니치만큼 냉정하게 비교하긴 어렵겠지.
네. 판단할 수도 없고 하고 싶지도 않아요. 고통의 무게를 저울질하는 것 자체가 피해자에 대한 모독이니까요.
그렇다면 내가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를 중단하든 안 하든 네가 느낄 고통은 변함없다는 뜻으로 이해해도 될까?
네. 카치나의 일은 가슴 아프지만 그렇다고 다른 사람의 희생을 선택할 수도 없어요.
이게 바로 문제의 핵심이야. 단순한 비교와 선택만으로는 지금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내 선택에 따라 피해자는 달라지겠지. 그러나 어느 쪽이든 나타 사람들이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에 의문을 품게 된다는 점은 같아. 그리고 이런 의혹이 생기면 사람들은 더 이상 하나로 뭉쳐 심연에 맞설 수 없게 되지. 그럼 심연은 목적을 달성하는 셈이야. 최종 목표는 환원시에 관한 규칙뿐만 아니라 규칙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까지 깨뜨리는 거지.
그래서 나는 카치나와 같은 피해자가 추가로 발생하지 않도록 막는 동시에 각 부족의 수비력을 강화하려 하고 있어. 그 전제하에 성화의 힘을 강화해 심연을 막을 방법을 찾아보려 해. 물론 쉬운 일은 아니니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어때? 여기까지 듣고 나니 좀 진정이 돼?
불의 신이 이렇게 세심하게 설명해줄 줄은 몰랐어. 난 그냥 막 다툴 줄 알았는데.
방금은 제가 너무 흥분했어요. 죄송해요. 말씀하신 대로 문제를 해결할 방법부터 찾는 게 우선이겠죠.
성화의 힘을 유지하는 게 문제라면 밤 순찰자 전쟁만 중단하는 건 어떨까요?
그것도 고려해봤지만 그들은 장기적으로 밀접한 관계가 있어. 밤 순찰자 전쟁이 없어지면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에서 순위에 드는 것도 더 이상 영광의 상징이 아니게 돼. 참가자는 점점 줄어들 테지. 그러면 각축의 불꽃의 생산량도 줄어들 거고 악순환에 빠지게 돼.
카치나는 지금 심연의 인질이 된 셈인가요?
다른 나라에서 지맥이라는 개념은 들어봤지? 밤의 신의 나라도 그와 비슷한 존재야. 보통 밤의 신의 나라에 잠시 머무르는 건 별 영향이 없어. 하지만 거기에 심연이 개입하면 얘기가 달라지지. 개체로서의 존재는 보다 빠르게 집어삼켜져서 무수한 영혼과 하나가 되어버릴 거야. 물 한 잔을 강에 쏟아 부었다가 다시 퍼올리면 잔에 든 물은 원래의 것과는 완전히 달라지지. 가감없이 말하자면 그게 바로 지금 카치나가 직면한 위험이야.
두 가지 문제를 전부 해결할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하셨죠. 저도 전적으로 동의해요. 불의 신님, 일단 성화 문제에 집중해주세요. 카치나는 제가 찾으러 갈게요.
카치나가 직면한 심연의 위협은 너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얘기야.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 그래도 괜찮겠어?
제게 중요한 건 지금 카치나에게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뿐이에요.
밤 순찰자 전쟁에서 그 애를 지켜내지 못했으니 내게도 책임이 있어. 나도 같이 갈게.
우리는 어쩌지?
알겠어. 그럼 나도 최선을 다해 도울게. 연기 주인은 지맥에서 고대 이름을 추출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어. 카치나의 고대 이름만 찾아내면 나도 둘의 연관성을 이용해 밤의 신의 나라에 있는 그 아이의 위치를 특정할 수 있지. 그 다음은 너희가 밤의 신의 나라로 가서 그 아이를 데려오는 거야. 가장 힘든 단계가 되겠지.
거긴 영혼의 나라라며. 우리도 갈 수 있어?
보통은 의식만 진입할 수 있지만 사람을 완전히 안으로 들여보내는 방법도 존재해. 다만 그러면 밤의 신의 나라에 거부당해 심연의 침식에도 맞서야 하지.
전 문제 없어요.
저도요. 심연의 힘을 상대하는 데는 이미 이 꼴이 나 있거든요.
무서운 건 나뿐인 거야? 알았어. 여행자가 가면 나도 가야지.
연기 주인의 시틀라리가 예전에 대영혼과 소통할 수 있는 영혼 소통석이란 도구를 만들었어. 원래 그건 족장이 사용하는 의식용 도구지만 작동 원리는 고대 이름을 찾는데도 적합하지.
며칠 전에 나무사리에 가져다 줬는데 이번 일에 도움이 될 줄은 몰랐네요.
다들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대단한 일도 아니니 감사 인사는 됐어. 이번 구조작전을 가능케 한 건 내 도움이 아니라 너희의 우정과 용기니까. 오히려 도움을 받은 건 내 쪽이지. 혼자서 이 모든 걸 처리할 순 없었거든. 공교롭게도 첫 대화가 무거운 분위기에서 이루어져 버렸군. 명성은 익히 들었어. 네가 나타에 도착한 순간부터 이리로 초청해서 제대로 대접하고 싶었지.
왜? 왜?
왜냐니? 다른 나라에서는 이렇게 안 해줬나?
처음에는 좀 그랬지만 지금은 충분히 거물이라 할 수 있지.
<laughs> 그래, 너희는 운명도 뛰어넘는 자들이니까. 기회가 되면 자세히 이야기하지. 너희 생각보다 내가 많은 걸 알고 있을지도 몰라. 위급한 상황만 아니었으면 밤에 술 한잔 나누면서 밴드 공연이나 봤을 텐데. 아쉽군.
참, 불의 신님, 아테아 아줌마가 이거 드리래요. 저번에 심연의 습격을 막다가 부상을 당했거든요. 마음과 의지가 담긴 물건이라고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불의 신님이라면 무슨 뜻인지 아실 거라면서요.
이날이 이렇게 빨리 찾아올 줄은 몰랐군. 부적 안에서 그녀의 생명을 상징하는 불꽃이 흐르는 게 생생하게 느껴져. 가능하면 샘물무리의 온천에서 직접 받고 싶었는데 그 편이 더 온천 친구 같으니까. 아무튼 잘 간직하지. 이건 내게도 의미가 큰 물건이거든. 이번 일이 마무리되면 아테아를 만나러 가야겠어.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까지 중지하는 건 사실 각축의 불꽃이 줄어드는 거랑은 상관없는 거죠.
맞아. 어차피 지금도 한참 부족하거든. 심연의 침식이 진행되면서 불원소의 힘에 큰 구멍이 생겼어. 상황은 이미 최악으로 치달았지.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는 현 상황에 전혀 도움이 못 돼. 그러니 아예 중지하고 각 부족을 지키는데 전투력을 집중하는 편이 나아. 카치나가 밤의 신의 나라에서 길을 잃은 건 역시 심연의 재앙이 불러온 현상 중 하나에 불과해.
확실히 이런 일이 사람들에게 알려져선 안 되겠네요.
그래. 나타의 파멸이 눈앞으로 다가왔다는 걸 모두가 알게 되면 큰 혼란이 일어날 테지. 그렇다고 내가 아무 말도 안 하면 당시의 갈등은 더욱 심해지고 우리의 영웅에게도 불미스러운 의혹이 쏟아졌을 거야.
또 양자택일 문제군요. 후자가 후하는 척했지만 당신은 그렇게 여기지 않으시겠죠.
소수가 희생하는 쪽이 옳은 선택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을 뿐이야. 가지. 아직 예비책이 있으니까 성화도 한동안은 버틸 수 있어.
설마.
그래, 따라와. 성화는 심연이 두려워하는 물건이자 나타의 안정을 유지하는 기반이야. 절대 꺼져서는 안 되지. 그러니 우리의 영웅들이 준비될 때까지 내 힘으로 불을 유지할 거야.
그래도 잠시 시간을 벌어줄 뿐이에요. 차라리 남은 고대 이름 계승자에게 집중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무리 급해도 주객이 전도되면 안 돼. 대영혼의 선택을 받은 자는 이미 운명의 모험에 올랐어. 결말을 쓰는 건 우리가 아니라 그들이야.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들을 지지하는 것뿐이지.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브레시님이 직접 희생하시는 건...
나 말고 성화를 유지할 수 있는 자가 또 있나? 난 강한 사람이지 고귀한 존재가 아니야. 이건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
프레시님, 호인단입니다!
과연 나타의 신이로군. 명성에 걸맞은 힘이다. 지맥의 비밀은 알고 있다. 운명은 오래전부터 파멸을 가리키고 있었지. 허나 500년 전의 약속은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으니 그대에게 신의 심장이 있은들 무슨 소용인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온 게 얼음 여왕 때문만은 아닌 것 같네.
위기가 도래할 때 누군가는 구원의 의무를 다해야 하는 법. 너의 계획은 진전이 없으니 내가 나타의 새로운 규칙을 세우겠다. 단, 신생을 위해서는 파멸이 우선이겠지.
길게 대화할 생각은 없나 보군. 뭐, 우리 같은 사람한텐 이쪽 대화가 더 빠르지. 연기 주인인가? 가서 카피타노와 그 부하들을 찾아내라.
브레시님, 괜찮으세요?
실력이 상당하군. 과연 우인단 집행관 서열 1위야.
이 세상에 불의 신님과 대등하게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있다니. 놈은 스네즈나의 여왕을 위해 온 건가요? 그럼 500년 전 얘기는 왜 꺼낸 거죠?
그러게요. 나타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는 거죠?
우인단 집행관들은 신의 심장이라는 공통의 임무를 제외하면 다들 각자의 목적을 위해 움직여. 카피타노에게도 나름의 이유가 있겠지.
어쨌든 녀석들이 움직인 이상 저희 계획도 잠시 멈춰야겠어요. 아니면 우인단이 다시 공격해올 때 대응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우리에겐 시간이 없어. 마지막에 상처를 입은 만큼 녀석은 한동안 섣불리 움직이긴 힘들 거야. 전투에도 제약이 있을 테고. 그리고 눈치챘어? 그자를 도운 힘. 그건 연기 주인의 것이었어.
저희 안에 배신자가 있다는 뜻이군요.
아직은 몰라. 이번 일이 어쩌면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겠지. 마지막 일격을 주고받을 때 그자의 몸에서 특수한 존재를 느꼈어. 난 그걸 조사해보려 해. 키니치, 넌 연기 주인 쪽에 가서 누가 그자를 도왔는지 조사하도록 해. 시틀라리라면 알 거야.
네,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불의 신님은 여전히 같은 생각이신가요?
그래, 걱정 마. 이 땅은 신 혼자 지키는 곳이 아니니까. 믿어야 하는 건 오직 우리가 함께 찾아낸 나타의 미래로 향하는 유일한 길이야.
브레시님, 괜찮으신 거예요?
걱정 마. 근데 아직 머리를 불태울 수 있을 때 사진이라도 찍어둘 걸 후회되긴 하네. <laughs> 이젠 늦었지만. 부디 그들의 여정이 순조롭길.
성화 경기장이 왜 저래? 뭐 폭발한 거야?
아무래도 불의 신님이 나서신 것 같아. 그리고 다른 강자도 한 명.
그럼 이제 어떡해? 돌아가서 확인해볼까?
불의 신님을 믿자. 정면 승부라면 절대 지실 분이 아니야.
그래, 이쪽 일을 빨리 마무리하고 얼른 돌아가자.
알겠어. 그럼 계속 올라가자. 제발 더 이상 안 좋은 일은 없기를.